남해 상주야 부탁해. 올여름은 장마가 길었지? 조금은 늦어진 여름휴가의 끝이 다가오고 있어. 여름휴가 어디로 갈지 고민이라면 바로 남해에서 가장 예쁜 상주은모래비치가 있는 상주면으로 떠나봐. 상주면은 산수의 절경을 품은 한려해상 최고의 사계절 명품 관광지, 38경을 자랑하는 일몰과 일출의 명소, 남해 금산을 비롯해 경상남도에서 가장 규모가 큰 상주은모래비치가 매력적인 곳이야. 여름엔 대부분 바닷가에 있을 텐데 상주은모래비치 주변에 예쁘고 유니크한 카페들은 물론 짜장면부터 싱싱한 회까지 다양하고 맛있는 먹거리들도 있어서 아주 좋아. 이번 8월에는 상주면으로 꼭 떠나야 하는 이유를 소개하려고 해. 마지막 우리들의 휴가, 상주야 부탁해.